입법부를 장악한 민주당이 온갖 법, 진짜 법이라 할 수도 없는 법들을 만들어내고 있지 않습니까?
온갖 법을 다 만들죠 지금.
예, 이러다가는 진짜로 우리 뭐 카톡 검열도 한다고 그러잖아요.
네.
이거 사실 상상이나 할 수 있는 일입니까? 이건 아니 히틀러도 이런 짓은 못했어요. 아니 그리고 옛날에 소련에 있지 않습니까?
네.
체칸가 여기 여기 그 감시하는 이런 못했거든요.
네.
국민들의 일상 저기 그 뭐냐 이 그 천구백팔십사 년 그때 소설에서 표현되고 있는 국민들의 일상생활을 샅샅이 돋보기로 들여다보면서 감시하겠다는 그런 게 지금 실현되고 있는 거거든요.
음. 네. 네.
아니 카톡이라는 게 일상 대화 아닙니까?
그렇죠. 네.
전화보다도 더 일상적인 대화인데 이걸 감시해가지고 잡아내겠다는 이야기는 아니 말이 민주파출소래요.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?
기관 사칭 아닙니까? 왜 파출소입니까, 거기가?
지금 대한민국 국민, 대한민국 국민들이 어느새 상상도 못하는 순간, 음. 순간에 이렇게 지금 대한민국이 추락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완전히 보면은 이재명을 위한, 이재명이 완전히 일 인 지하, 만, 아니 그 일 인 통치예요. 완전히 독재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.
아, 이재명 재판.